저는 어릴 때 미스터 초밥왕이라는 만화책을 즐겨 읽었습니다. 그 밥알 하나하나에 식초, 설탕, 소금이 휘감기고 빠르고 날렵한 손으로 빚은 다음에 갓 잡은 싱싱한 생선을 심줄 하나 허락 없이 한치의 오차도 없는 칼질로 자르고 밥에 고추냉이 ちょっと少しですね 살짝 묻힌 다음에 생선을 밥 위에 올려 빚는 그 초밥에 대한 동경이 있었습니다. 그 만화를 보고 아니 이 도대체 초밥이라는 음식은 얼마나 맛있길래 만화에서 이렇게 심사위원들이 입에 쳐넣으면 대가리에서 풍월이 울리는지 진짜 상상 속의 음식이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당시 저희 이모가 일본에 살고 계셨는데 그때 이모 집에 방문을 하기 위해서 이모가 끊어준 비행기를 타고 일본으로 갔던 게 제가 처음 해외로 가본 경험이었습니다. 그때 이모부가 회전 초밥집에 저를 데려가 주셨고 꿈에 그리던 첫 초밥을, 그것도 초밥의 본고장 일본, 그것도 롯본기에서 먹게 된 겁니다. 이 하도 미스터 초밥왕에서 참치 대뱃살, 참치 대뱃살 해가지고 회전벨트에서 돌고 있는 수많은 초밥 중에 기름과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참치 대뱃살 초밥을 집었습니다. 젓가락으로 하나 집어가지고 간장에 살짝 찍어서 한 입 먹어봤습니다. 그런데 실망스럽게도 만화에서 봤던 그 드라마틱한 머릿속에서 풍월이 울리는 그런 경험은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막 고등학생이 된 중딩 입맛의 소년 밑돌새는 뭐 이거를 무슨 맛으로 먹나 싶을 정도로 맛대가리가 없었지만은 그래도 기꺼이 초밥집에서 초밥을 사주시는 이모부에게 맛있다고 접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인이 되어가지고 다시 일본에 여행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입맛이 어른 입맛이었고 다시 한번 초밥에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당시 저는 도쿄에 있는 츠키지 수산시장에 갔습니다. 거기서 초밥을 재도전 해보기로 합니다. 이 수산시장에서 초밥집 행님이 눈앞에서 참치 중뱃살 초밥을 만들어서 이렇게 건네줬습니다. 간장에 찍어가지고 한 입 베어 먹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머릿속에서 내가 직접 낸 비행기 값과 교통비, 숙소비, 식비의 영수증과 카드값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면서 만화에 나오는 그 풍월이 울리는 겁니다. 그게 비싼 여행 경비 때문에 제 뇌가 강제로 맛있음을 강조한 것인지 아니면은 정말 맛있었는지 모르겠으나 분명 입안에서 참치가 사르르 녹고 혀에서 밥알이 춤을 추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일본에 머무는 그 5박 6일간 온갖 종류의 초밥과 사시미를 먹으며 그렇게 저는 초밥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미국 캘리포니아에 살 때 초밥이 땡겨가지고 초밥집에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초밥을 일본 본토에서 부르는 것처럼 이제 스시라고 부르는데 이 스시를 먹으러 Boulevard에 있는 그 스시집에 들어갔고 서빙하는 종업원 언니가 자리를 잡아주고 메뉴를 쓱 건넵니다. 그런데 저는 그날의 충격을 잊지 못합니다. 메뉴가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 누드김밥처럼 생긴 롤에 무슨 크림치즈가 들어있고 아보카도가 들어있고 튀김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 달달한 소스를 범벅으로 갈겨 놓은 겁니다. 뭐 스시롤 이름이 뭐 필라델피아 롤, 라스베가스 롤, 캘리포니아 롤, 무슨 무슨 나이트클럽 웨이터 이름도 아니고 싶었습니다. 이게 뭐 처음 경험해보는 거니까 뭐 몇 개 일단 시켜봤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 소개팅도 아니고 사진이랑 실물이랑 괴리가 너무 심한 겁니다. 저도 사진으로는 그 배우 이정진 선생님을 닮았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러면은 악플이 엄청 많이 달리겠죠. 그래서 캔슬. 그러니까 뭐 실제랑 사진이랑 괴리가 너무 심한 겁니다. 그리고 가장 열불나는 게 생선이 거의 없는 겁니다. 뭐 스시를 생선 먹으려고 먹는 거 아닙니까? 근데 생선이 거의 없는 겁니다. 비싼 돈 주고 시켰으니까 꾸역꾸역 먹었는데 크림치즈랑 소스 맛밖에 안 나고 속으로 궁시렁궁시렁 거리면서 꼰대력을 끌어올렸습니다. 자, 그래서 일본에서 맛봤던 제 초밥 첫 경험과 그리고 좌절까지 초밥에 대한 제 서사를 들어보셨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인들은 스시가 이건 줄 압니다. 이거. 그래서 미국인들이 미국에서 스시를 먹자고 하면은 누드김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각 스시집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밥에 생선 조각이 올려진 그 진짜배기 스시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팔긴 팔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발음이 좀 폭력적이긴 한데, 니기리 달라고 하면, 니기리입니다. 니기리 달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밥에다가 생선 살짝 올려진 그 스시를 줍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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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당연히 LA나 샌프란시스코나 뭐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 뉴욕 뭐 이런데, 하물며 사막 한가운데 라스베이거스 이런 도시에 가면은 잘하는 집이 많죠. 제가 알기로는 전반적인 일본 음식이 그렇겠지만은 본연의 싱싱한 재료를 살리는 맛을 중요시하는 게 일본 음식이고, 초밥은 일본 음식 중에도 그 정점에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싱싱한 재료가 요리의 80%를 책임지는. 그런데 미국은 워낙 국토가 넓고 생선을 국토 곳곳에 운반하려면은 상당한 비용과 노력이 들겠습니다. 그 때문에 귀한 생선을 조금만 사용하고 미국인들이 죽고 못 사는 달달한 소스를 그 위에 끼얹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미국의 스시는 어떻게 시작이 되었나? 자, 그 전에 스시의 기원을 제가 이렇게 한번 두드려 봤는데, 이게 사실은 기원이 중국이랍니다. 가장 오래된 초밥 형태인 이 나레즈시는 기원전 2세기에 지금의 이제 캄보디아랑 라오스가 있는 메콩강 유역에서 소금에 절인 생선을 쌀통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했는데, 이래 보관을 하면은 최대 1년까지 상하지 않고 보관을 할 수 있답니다. 그렇게 생선이 발효되면은 썩은 쌀은 버리고 발효된 생선을 먹는 나레즈시가 스시의 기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8세기쯤에 일본에 이렇게 전파가 되었는데, 일본인들이 이 나레즈시의 조리법을 개량하고 발효를 더 빠르게 하는 방법을 개발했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스시가 일본에 널리 전파되니까 일본 각 지역에서 지역 특색에 맞는 자체 버전이 이제 개발이 됐다고 합니다. 그렇게 세월이 지난 다음에 1960년대에 미국이 일본인들의 이주를 허가하면서 일본 음식점들이 막 생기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생긴 그 일본 음식점들의 주 고객들이 미국에 이제 비즈니스차 출장을 오는 돈 좀 만지는 일본인들 상대로 이렇게 식당을 운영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이게 일본인들한테만 상대를 하니까 장사의 풀이 너무 작지 않습니까? 이게 현지인인 미국인한테도 이걸 팔아먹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미국인들에 대해서 잘 아셔야 될 게, 이 양반들은 생선 자체도 잘 안 먹을 뿐만 아니라 생선을 조리할 때 버터에 그냥 뭐 튀기듯이 그렇게 튀기거나 아니면은 튀김 옷을 입혀가지고 deep fries라고 하죠. 튀김을 만들어서 먹는데, 그렇게 해서도 잘 안 먹는데 생선 쪼가리를 날것으로 먹는다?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빵에 이렇게 핫도그 구부 갖고 핫도그 낀가 갖고 케첩 요래요래 요래 뿌리는 양반들이 밥에 날 생선 쪼가리 하나를 이래 얹어갖고 이래 먹는다? 그 당시 대부분의 미국인들 마인드로는 그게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김을 영어로 seaweed라고 부릅니다. Seaweed의 weed가 잡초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 직역을 하면은 바다의 잡초라고 불릴 정도로 김이 아주 천박하게 불립니다. 그 정도로 미국 사람들이 김에 대한 거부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는 한국산 조미김이 영양 간식이다, 다이어트에 좋다 해가지고 동네 마트에서도 흔히 구할 수 있게 되었고, 김 카다시안, 이름도 김이다. 킴 카다시안이 예전에 애들이 어릴 때 간식으로 한국 조미김을 이렇게 먹이면서 대중적으로 조미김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김 진입 장벽이 낮아지긴 했지만은 그 생활 패턴이 좀 보수적인 사람들은 백인 흑인 할 거 없이 아직도 김이 낯설고 거부감을 들어하긴 합니다. 다시 초기에 이제 스시의 미국 진출로 돌아와가지고 미국에 출장 온 일본인들 상대로만 장사하기에는 이게 쿨 타임이 너무 길었는데, LA에 살고 있는 연예인들 있지 않습니까? 그 영화 배우나 가수 이런 분들, 원래 연예인들이 특이한 거, 뭐 색다른 거, 좀 튀는 거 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할리우드 연예인들이 좀 사람들하고 남달라 보이려고, 아, 나는 아시아에서 온 아주 이국적인 음식을 먹는답니다 하면서 스시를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미국 대중들이 거부감을 느낄 만한 김을 밥 안에 감추고, 날 생선은 비싸기도 하고 뭐 어차피 미국인들이 잘 안 먹으니까 그거를 이제 조금만 넣고 누드김밥 형식으로 만든 게 유래가 되어서 미국의 스시가 정착했다고는 하는데, 전통적인 스시를 지금 우리가 미국에서 먹을 수 있는 그 스시 롤의 형태로 미국 전역에 대중화시킨 거는 사실 한국의 이 종교단체에 의해서 퍼졌다고 하는데, 뭐 저는 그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거에 대한 그 BBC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뭐 BBC 정도 공신력 있는 방송이 그렇다면 뭐 그 정도 맥락은 있지 않나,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도 미국에 오래 살다 보니까 이제는 미국 스시에 적응이 되었고 맛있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미국 문화 중에 다른 나라 문화를 가지고 와서 미국화를 거치면은 모든 것이 사이즈가 커지고 달달해지는 그런 음식의 미국화 문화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국화된 중국 음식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오늘도 상큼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